예, 이 길에서 내려오는 길에 이게 적송입니다. 대한민국 금강송이 나오는데 이거 보세요. 여기 쫙 붙은 거 보세요. 여기. 이거 뭐 금강송이 나옵니다. 금강송. 금강송 보세요. 여기. 이거 직경을 봤을 때는 제가 분재라서 하는데 나무를 봤었는데 직경이 한 두 자 정도, 60cm, 한 500년 된 것 같습니다. 500년. 이거 보고, 이런 거 보고 금강송이랍니다. 금강송. 나무 좋습니다. 이게 벌겋잖아요. 금강송. 금강송이 저 벗겨지는 게 특색입니다. 이런 나무가 저 위에 있고, 옛날 모르겠습니다. 제가 뭐 아버지 후배 신마적 아들이 광복군이 살아있는데, 옛날 보면 이제 6.25 지나고도 북한군이 침투하면 이게 침투를 하다 보니까 여기에 군인들이 상주했었다. 그래서 뭐 이기리 마을이 있다. 이게 뭐 금강산입니다. 한 30m, 높이는 30m, 직경은 한 60cm 정도. 너무 좋습니다. 지금은 이제 달이 떴습니다. 달이 떠 있고, 일몰. 지금 몇 시인지 모르는데 지금 산에서 철수하는 길입니다. 개 17마리 내리고 철수. 친구가 좀 한결 생활이 나아지지 않겠나. 개 때문에 개고생했는데. 밑에 OCIC인데 해주신데, 옛날 할아버지가 보면 외할아버지가 정선에서 내려오면서 여기서 술 드시고 갓 쓰고 보면 도포 입고 갓 쓰고 다녔습니다. 외할아버지가 안경 쓰고. 외할아버지 잘 아시더만요. 장제터, 이기마을 종점, 이기령. 저는 이제 내려가는 길입니다. 내려가는데 산 정상까지 전기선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. 방송 종료하겠습니다.